그럼 이 선생님은 기초를 가르쳤냐? 이 선생님도 기초 배워준 데가 없어. 내 자신을 채찍하니 스스로 스승이 되더라. 응? 그렇게 해서 누구한테도 겸손했고 내가 못된 짓을 한다고 생각하던 그 사람한테도 겸손하게 굴어서 그 사람 때문에 내가 공부가 됐고 내가 겸손하니 공부가 되더라 이 말이죠. 오늘은 굴욕일지 몰라도 이것 때문에 공부된 것이 내일은 그 사람들이 내 앞에 무릎을 꿇게 된다. 이게 수행의 노력입니다. 우리가 지금 누구한테 인기를 얻지 못한다는 것은 내가 그 사람들한테 필요치 않기 때문에. 그러면 내 자세를 낮추어라. 내 자세를 낮추어서 상대한테 다가가면 상대가 걷어주나니 내가 어디 오갈 데가 없다면 너는 분명히 사람으로부터 외면을 당하고 있음이라. 이런 사람이 산속에 들어가는 외로움을 갖는 겁니다. 이게 수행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 사회에서도 똑같아요. 사람 속에 있으면서도 어째 내하고 나눌 사람이 있던가? 없다면 너는 외로운 자다. 외로운 자는 내 힘을 갖춰야 된다. 그 힘을 갖추려거든 입을 닫아라. 겸손하라. 항상 겸손하라. 이것은 비굴함이 아니요 내 모질함의 뜻이라. 상대한테 고개를 빠딱 들지 말고 상대가 나를 찾아줌이 감사하고 그래도 내 앞에서 한마디라도 하려고 하니 감사하고 나는 입을 닫고 내 내공을 쌓아라. 그래 되면 내 삶이 달라질지니 백 일이라도 노력을 해보라 이 말이야. 백 일이라도. 많이 이렇게 힘들게 된 사람은 삼 년은 노력해야 되고 어지간히 지금 세상에서 일반적으로 내가 어려워진 사람은 백 일만 해도 되고 응? 조그만 게 내한테 부딪힌다면 이박 삼 일만 해도 돼. 입 다물어라. 응? 그러고 상대한테 겸손해라. 이게 수행의 근본이에요. 수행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어디서 막 내가 노력을 한다고 뭐가 와줄 거를 기다리는 거는 이건 네 욕심으로 앉아있는 거고 이놈아. 이건 천년 앉아있어도 안 돼. 뭔가를 대자연이 내한테 주기를 바라지 말고, 응? 신이 내한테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지 말고 네 자신을 만들어라 이 말이야. 그러면 이 대자연의 기운은 스스로 동하느니 우리는 전부 다 수행자예요.